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간명 해보겠습니다. 을목사주인데요. 아, 계축, 갑인, 을유, 기묘 여자분이시고요. 순행 오대운입니다. 팔품을 보겠습니다. 이제 인월이에요. 인월이 인묘를 갖추었어요. 인묘를 갖추면 우리가 일단은 아, 계절의 방합을 갖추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방합을 갖추면 이제 이 사람은 지역이나 환경의 특징을 잘 활용합니다. 또한 이 사람의 환경은 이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어딜 가나 자기 지역이나 환경, 혈연, 지연 이런 환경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연, 지연, 자기의 태어난 고향 또는 자기가 졸업한 학교, 이런 학교의 도움을 잘 받을 수 있고 그 환경을 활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팔품에서 표현하는 인묘, 배열을 갖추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럼 이제 배열을 갖추면 또한 지인이나 주변 인물, 가족의 도움을 항상 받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인묘 배열을 갖추는 분들은 또 주변 사람들, 가족, 뭐 부부 이런 대인관계가 또 원만하고 도움을 받으면서 이렇게 사이가 좋게 살아갑니다. 인월이 방합은 있지만 삼합은 없지요. 그래서 자기의 직업적인 재능을 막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하거나 또 직업 재능이 꾸준히 상승하는 삶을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또 상충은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환경과 접목을 해서 내가 다른 환경을 이동하거나 다른 환경의 어, 특징을 내 어, 삶에 적용하거나 이런 접목 효과는 없습니다. 이분은 이제 인월의 병화사령입니다. 그래서 병화사령은 계수가 갑목의 상생을 이루고 갑목이 병화를 상생을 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계수 갑목의 상생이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이 사람은 좋은 인월이니까 학교 교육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이 환경에서 살아가기 위한 생존을 준비하는 실력을 쌓습니다. 그러니까 살아갈 준비를 학교 교육을 통해서 잘 갖춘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 사주는 이제 계수 갑목의 상생이 확장이 돼서 계수 을목까지 상생을 하잖아요. 그럼 계수 갑목은 자기가 좋은 학교 교육을 받고 학교 교육을 받은 것으로 자기의 생존을 준비하는데 계수 을목까지 어, 확장이 되면 사회적인 경쟁력을 또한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학교 공부도 잘하고 사회적인 경쟁력도 갖추었다. 이것은 이제 인월의 어, 팔품의 병화사령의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간의 을목을 보겠습니다. 이분은 천간 을목 일간이죠. 을목은 항상 계수, 을목, 병화의 조화를 이루어야 이분의 경쟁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계수, 을목은 실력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을목이 병화를 상생하면 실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인중에 병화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순행이니까 을묘, 병진, 정사 이렇게 대운이 순행해서 여름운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을목 병화를 갖추게 됩니다. 그러니 자기가 실력을 준비하고 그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주 을목일간이 인묘라는 방합을 갖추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을목일간이 인묘면 방합의 근이다. 해묘미이면 삼합의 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방합의 근을 갖추었다라는 것은 이 사람이 환경 또는 조직이 요구하는 그런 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환경이나 조직에서 요구하는 것을 바탕으로 신분이나 지위, 대인관계 또는 조직의 위세, 결재권, 명령권, 관리권 이런 것들을 이제 확보를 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런 기득권, 조직에서 얻을 수 있는 기득권을 확보하고자 노력을 합니다. 이게 방합의 체에 근하면 조직을 활용해서 내가 귀나 지위나 기득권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주를 보시면 을목이 인묘의 근을 갖추었죠. 그리고 천간에 계수가 있어서 계수 을목에 상생을 합니다. 그러면 을목이 인묘진 방합의 근을 갖추고 계수 을목에 상생이 있으면 적합한 인물이다라는 판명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을목이 병화를 상생을 하면 이 원서에 사령이다라고 하는데요. 사령은 이제 조선시대 용어로는 옛날 관아에서 심부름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이었다 이거죠. 그래서 을병에 상생을 하면 사령으로 국가의 임무를 맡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은 어, 인월이 음, 아, 국가의 임무를 맡는다라는 것이 이분이 이제 어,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오케스트라의 대표예요. 이분은 전공은 바이올린을 전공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어, 대운에서 어, 이제 지방자치단체의 어, 오케스트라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적인 임무, 공적인 임무를 맡은 것이죠. 그 다음에요, 인월이 인묘 방합이 있으면 방합을 갖추었어요. 그러면 자기가 그 조직에서 환경에서 적응해야 합니다. 그래서 적응해야 하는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인묘 환경은 교육 환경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예, 오케스트라의 대표도 하면서 이 사람이 자기의 그, 어, 전공을 교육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인월의 용신을 보겠습니다. 당령은 갑목이죠. 이분은 갑목 당령에 태어났습니다. 갑목 당령의 병화사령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당령을 어, 먼저 보시면 갑목 당령은 항상 지식을 중시하는 환경입니다. 지식을 기반으로 교육의 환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당령 갑목에게서는 반드시 계수가 배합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 당령 갑목에 계수가 있어서 계갑이 상생을 이루면 우리는 이 사람은 그 환경에 꼭 필요한 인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갑목당령의 계수 갑목의 상생을 이루면 이 사람은 어, 환경에 꼭 필요한 인물이고 이 사람은 지식을 바탕으로 자질을 개발해 나갑니다. 또한 갑목의 당령은 항상 교육 환경이거든요. 교육을 기반으로 예, 지식체계를 이루어 갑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교육을 기반으로 교육하는 환경에서 살아간다 이렇게 표현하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은요, 이제 갑목 당령에 병화사령에 났어요. 그럼 병화사령에 나면 이제 항상 생지사령에 나면 미래지향적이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병화사령에 난 분들은 을목, 병화, 경금의 상생을 갖추어야 이 사람이 준비도 하고 또한 병화, 경금의 결실, 뭐, 어, 기득권 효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을목 병화가 상생을 하지요. 예, 대운을 순행하고 인중의 병화와 순행으로 을목 병화를 어, 상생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어, 그 되게 인력을 잘 적용하고 모범적인 지도력을 갖추어서 조직을 운영하는 능력을 개발하게 돼요. 그러면서 자기의 조직의 어, 조직 운영을 하는 능력을 개발하는 것으로 자기의 실력을 준비합니다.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인중에 병화가 있고 순행을 해서 을목병화를 이룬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조직에서 활용할 수 있는 조직 운용 능력을 잘 개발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에는 예, 병화 경금의 어, 조직에서 이것을 잘 쓸 수 있는가. 이 병화 경금을 이루면 조직의 장점 이런 것들을 사회에 이제 전파를 해요. 그러면서 그 자기가 사회에 자기 조직의 그 장점을 전파한 것으로, 파급한 것으로 기득권을 얻게 되는데 경금이 없으니까 기득권을 갖기 어렵습니다. 또한 이 병화 경금의 어, 파급 효과는 언론 효과 또는 정치적인 효과, 또 이 사람이 이제 만약에 어, 기업에서 실적을 내는 사람이면 실적에 따른 그런 권리 확보 효과가 있는데 경금이 없으니까 예, 그게 부족하죠. 그런데 이분은 이제 뭐 기미대운 다음에 경신대운이 오잖아요. 그럼 그 경신대운에 이분의 음, 권리 확보 효과가 기대가 됩니다. 또한 아직은 경신대운이 오지 않았는데 이분이 경자신축 세운에서 이제 오케스트라의 단장이 됐어요. 그리고 이 경금신, 경자신축 대운에, 아니, 세운에 아버지로부터 유산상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운에서도 이 사람이 이제 파급 효과를 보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경신대운에 이분이 이제 파급 효과, 뭐 기득권 효과, 정치 효과 이런 것들을 볼 것인데요. 이분은 지금 생각으로는 이제 어, 정치를 해보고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을목 인월에 태어났으니까 음인격입니다. 음인격은 양인격과 같이 이제 어, 통변은 하지만 양인격은 이제 큰 인물이 된다, 대두령이 된다라고 하면 음인격은 어, 기능적인 일을 해서 양인격을 보좌하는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음인격은 양인격의 뭐, 어, 마부가 되거나 대장장이가 된다, 고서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음인격은 대개는 살인상생과 재생살의 상생을 갖춰야 합니다. 근데 이 사주는 지금 살인상생은 되고 있죠. 예, 살인상생이 예, 유축으로 계수를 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재생살은 되지가 않아요. 왜냐면 재생살이 되지 않고 쟁제하였습니다. 그러면 살인상생을 이루나 재생살을 이루지 못하면 이분은 공공의 임무를 맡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또 공적인 임무를 받으려면 천간에 편관이 투관해야 되는데 이제 쟁제하였기 때문에 공적인 임무를 맡지 못하고 이분은 사적인 임무를 맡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양인격, 음인격은 천간에 편관이 있으면 공공 임무를 맡게 돼요. 그러면서 편관이니까 무관의 임무를 맡게 되는 거죠. 예, 행정관 이런 게 아니고 무관의 임무를 맡게 됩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편관이 없죠. 이렇게 양인격이나 음인격이 편관이 없고 인성이 있으면 서생, 선비의 삶을 살아갑니다. 어, 지금 시대는 뭐 강사를 하거나 이렇게 살죠.
만약에 양인격, 음인격이 편관도 없고 인성도 없으면은 문지기, 지키는 사람을, 예, 뭐 수문장 이렇게 문지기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지키는 임무를 합니다. 호텔, 항공, 항만 이런 것들을 지키게 됩니다. 아주, 어, 뭐 이렇게 격이 낮고 갖춤이 좀 부족하면 뭐, 예, 수위, 경비 이런 것들도, 어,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양인격의 희귀신을 보겠습니다. 양인격은 상신이 편관입니다. 이제 편관이 축중에 신금이 있고 유중에 신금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분은 네, 편관, 상신이 있으니까 이 사람은 이제 그 태어난 환경의 복을 가지고 난 것이죠. 그래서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부모를 만나고 좋은 환경에서 잘 교육받고 자랍니다. 그리고 또한 상신이 있다라는 말은 이 사람은 언제나 정규직이 가능하고 자기의 고정 가격이 있다. 그리고 항상 환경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상신을 제하는 상신의 기신, 식신은 없습니다. 식신이 오면 이 식신이 만약에 사주에 있다 그러면 이제, 어, 편인이 탁 나서서 이 식신을 견제해서 자기의 복, 복을 의미하는 상신 편관을 구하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편인이 구신의 역할을 하면 어, 남들보다 세 배 이상의 부가가치를 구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어요. 근데 이분은 식신이 없지만 편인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구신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 운에서 식신이 나타나면 내가 편인을 갖추어서 나의 상신을 구하기 때문에 이 구신 편인을 갖추고 있잖아요. 계수로. 그러면 이 사람은 언제나 안정된, 안전한 경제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난하게 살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이제 이, 어, 이것을 제할 수 있는 격기신, 격을 제하는 격기신 편재가 있어요. 편인을 제하는. 그러면 격구신, 을목, 비견이 있어야 하는데 이 사주는 비견이 없고 갑목, 겁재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을목이 편재를 제해야 항상, 어, 지위에 안정된 지위, 조직 생활을 누리는데 이분은, 어, 자기의 실력으로 을목 비견으로 자기의 조직 생활을 실력으로 누릴 수 있는데 갑목 겁재가 있어요. 그리고 갑기 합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을목 비견은 없고 갑목 겁재가 갑기 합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요. 어, 을목이 있으면 이제 실력이 뛰어나서, 예, 비견을, 편재를 제할 수 있는데 실력보다는 갑기합이니까 인맥과 환경과 나의 화합력, 나의 대인관계의 힘으로 격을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지금 현재 지방의 오케스트라 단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잘 갖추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병화가 경금을 예, 갖추어서 파급 효과로 인한 기득권을 경신대운에 이제 노리고 있습니다. 경신대운에 가서 정치 어, 활동을 어, 지금부터 시작해서 정치 활동을 정치에 함, 음, 참여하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을목사주를 간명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